안녕하세요, 김명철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승재입니다.
자, 2020년이 밝았습니다.
네.
선생님, 저희가 이제 2020년 첫 번째 강좌로 준비한 게 있는데, 저 이번 강좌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, 이번 강좌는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하는 친구들의 창의적 체험활동뿐만 아니라 수행평가, 그다음에 그 수행평가를 좀 더 경쟁력 있는 컨텐츠로 만들었을 때 어떻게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더 좋은 강점을 가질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원장님들과 공유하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창체와 그 다음에 수행평가를 좀 더 보완해서 세특을 어떻게 만들지에 이제 초점을 두고 있네요.
네.
이 세 가지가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.
그쵸. 네, 그래서 저희 작년에 관리형 학생들의 인문과 자연 학생들의 구체적인 사례 분석을 통해서 원장님께 보다 체계적이고 실제적인 접근을 하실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.
네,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에 어떻게 관리했는지, 특히 학생들 중에서 스카이 합격한 친구들의 실제 사례들을 중심으로 해서 좀 이해를 하게 되면은 언어에 좀 적용하기가 좀 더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네. 근데 선생님, 최근에 이제 원장님께서 저에게 질문하시기를 창의적 체험 활동이 중요도가 떨어지지 않느냐라는 그런 의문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거든요.
네. 네. 네.
이에 대해서 선생님의 좀 의견이 어떠신지 궁금하다고 하시는데 한번 소개해 주세요.
네. 네, 일단은 창의적 체험 활동 같은 경우에 과거와 비교해서 분량이 좀 준 측면들은 있죠.
네.
하지만 여전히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고 하는 게 자리 잡고 있는 상황에 있어서 창의적 체험 활동, 자율 동아리 봉사, 진로는 우리가 채점 기준표에 있어서 유의미하게 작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좀 중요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 그러면 기존의 수행평가 같은 경우는 엄마 찬스, 아빠 찬스가 좀 있었잖아요.
네. 네. 네.
근데 작년에 교육부 발표에 의거하면 이런 것도 일괄적으로 없애겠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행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까요?
네. 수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 수준이라든지 학교 상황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다만 지금 그동안에는 탐구 보고서라든지 연구 보고서를 학생들이 직접 써서 제출하는 형태였다라고 하게 되면 향후에는 수업 시간에 과정형 평가를 통해서 완성해 나가는 형태가 좀 자리 잡을 것 같아요.
네.
그런 상황으로 바뀌게 된다고 하더라도 학생들은 주제를 선정하고 그 주제에 따라서 경쟁력 있게 만들어 나가는 상황에서는 준비를 해야 되겠죠. 그런 면에 있어서는 부담은 좀 여전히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원장님들 궁금증이 좀 해소되셨나요?
네.
네, 저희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1탄을 가지고서 원장님들과 강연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